우리나라의 교통사고 사망률이 OECD 국가 중 최고 수준이라고 합니다. 안전벨트의 중요성 잘 알면서도 꼬박꼬박 매기는 어려우셨나요? 한승환 기자.
안전벨트 꼭 매셔야 합니다. 이렇게 말해도 귀찮다고 안 하는 분들 계실 테죠. 지금 이 소식 보시면 조금 생각이 달라.
도로뿐 아니라 시내 모든 도로에서도 뒷좌석 안전띠를 꼭 매야 합니다. 정동욱 기자의 보도입니다.
날씨입니다. 아이들 차에 태우고 어디 가시려면 이거 하나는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. 카시트 사용법이 생각보다 복잡합니다. 하대석 기자가 설명해 드립니다.
보험개발원에서 교통사고 발생 시 안전띠 착용 여부에 따른 상해 위험도를 비교한 충돌시험 결과에 따르면 안전띠 미착용 시 인체 부위별 상해치가 약 2배에서 4.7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또한 교통안전공단의 카시트 착용 여부에 따른 상해치를 비교한 결과에 따르면 카시트를 착용하지 않았을 경우 머리 상해치가 약 9.6배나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안전띠 착용률은 앞좌석 68.7%, 뒷좌석 9.4%로 선진국과 큰 격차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카시트도 평균 90% 이상 착용률을 보이는 선진국에 비해 우리나라는 18.9%에 그쳐 우리나라의 안전띠 및 카시트 착용 습관화의 필요성을 느끼게 합니다. 세이프키즈는 한화손해보험과 함께 지난 5월부터 어린이집과 유치원을 대상으로 탑승 안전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. 더불어 대중의 안전띠 및 카시트의 착용에 관심을 증대시키고 어린이 카시트 착용률을 교통 선진국 수준으로 높이기 위해 본 캠페인을 진행합니다. 여러분도 안전띠 및 카시트 착용을 생활화하여 교통사고로 인한 피해를 줄이는 데 동참해주세요. 사랑하는 우리 가족, 내 아이를 위해 안전띠 및 카시트 착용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.